아이 성적이 하루의 기분을 결정합니다. 아이보다 제가 더 예민해졌습니다. 이 싸움이 아이를 위한 건지 제 불안을 위한 건지 헷갈립니다.
예, 입시는 아이만의 싸움이 아닙니다. 부모 역시 비교와 불안 속에서 같이 끌려 들어옵니다. 아이의 성적에 부모의 인생이 걸려버렸을 때 입시는 미래가 아니라 존재의 증명이 됩니다. 그래서 더 잔인해집니다. 혹시 뒤처지면 어쩌지? 남들만큼은 해야지. 이 말들은 아이를 위한 말이 아니라 내 불안을 달래는 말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이의 숨이 막혔습니다. 성공의 기준을 한 단계 낮추세요. 대신 삶의 기준을 한 단계 높이세요. 잘 버티고 무너지지 않는 것, 그것도 성공입니다. 오늘 아이에게 이 말 한 문장만 연습하세요. 결과와 상관없이 너는 충분하다. 그 말이 아이의 숨을 다시 트이게 합니다. 입시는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지나가는 통로입니다. 부모의 역할은 아이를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길이 막혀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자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. 그 자리가 아이를 살립니다.